강림하사 나를 감하시고 애통하며 애게 알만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알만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애게 알만 충만하게 하소서. 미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애게 알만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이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하며 에게 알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예하며 에게 알마 충만하게 하소서. 다 같이 통성 기도합니다. 선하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거룩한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속에 움직이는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속에 온전히 거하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시고 선한 목적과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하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신실하신 주님의 역사가 오늘도 풍성하게 드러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수많은 영혼들을 불러 모아 주시어서 거룩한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아버지 각자 모습 그대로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름답고 귀한 것으로 바꿔주시길 원하오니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성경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보겠습니다. 네, 삼십 장 일 절 말씀부터 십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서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은 뿔을 순금으로 싸고 그 주위에 금테를 두를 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맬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에 속죄소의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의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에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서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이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일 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일 년에 한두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일하시는 일들은 대충대충 하지 않고 구체적이고 세밀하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일하시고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씩 하나씩 일을 예, 진행을 할 때마다 예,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데, 이 아론의 그 제사장에게 예, 그냥 하나님이 직접 일하지 않고 그에게 위임을 해서 위임을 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일을 하는 사람에게 책임감을 부여해 주시고 권위를 부여해 주셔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질서요, 하나님의 그 일하는 방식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수많은 일들 가운데서 위임을 시키는 것, 것이 있고 그냥 이제 자기 혼자 다 하는 것이 있는 그런 것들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의 그 권위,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 위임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모든 일 하나하나를 다 이렇게 간섭하지 아니하고 위임시켜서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일을 위하여 사용되어지는 그런 능력과 역사하심이 일어나도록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이 이제 뭐가 필요하느냐라고 하면 이 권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권위가 우리 각자에게 위임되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그렇게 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우리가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으면 하나님의 권위가 그에 임하고 있다는 것, 꼭 믿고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역사들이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임하여 주셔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런 움직임이 있도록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일을 할 때마다 순간순간 할 때마다 내가 이렇게 해서 되나 저렇게 해서 되나 라고 하는 그런 걱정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가고 강하고 담대하게 쓰임받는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역사들을 위하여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느냐라고 하면 제단이 필요한데, 분향을 드리는 제단이 필요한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역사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임을 할 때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면 그 권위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기에 하나님께 늘 언제나 예배를 드리기 전에 무엇을 하기 전에 하나님의 그 임, 하나님의 그 권위가 나타나려고 하면 날마다 임재하심이, 그 역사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이 분향하는 그 제단인 것입니다. 분향하는 제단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것이고, 임재가 나타나기 위하여 그 제단을 준비하는, 제단을 분향하는 그 제단을 준비하는 것처럼 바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임재가 나타나는 것들을 위하여 준비된 마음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준비된 마음이 없으면 이거 우리에게 이제 육신적으로만 움직이는, 육신의 그 열정으로만 움직이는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이제 결국은 그 일들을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한다고 하지만 그게는 자기의 자랑이 이제 드높여지는 그런 상황도 우리에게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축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 삼십 장, 예, 삼십 장 이 분향 제단을 만들지니라고 말을 하면서 그것을 구체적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조각목을, 조각목으로 만들다. 조각목으로 만드는데 한 규빗, 두 규빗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한 규빗은 여러 우리가 숫자적으로, 에, 우리, 우리가 그냥 그 이제 구분하기 어려운데, 에, 우리에게 그 눈에 안 들어오지만 이제 우리에게 그 팔, 이제 손 끝에 대해서, 손 끝에 대해서 이, 이게 팔꿈아래 이 정도 정도를 한 사십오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을 한 규빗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그만한 거죠. 이렇게 상자 하나 정도라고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만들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와 같은 것을 통하여 이제 움직이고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볼 수 있는데, 예, 팔 절 말씀에, 팔 절 말씀에 칠 절, 팔 절 같이 봅니다.
아론이 아침마다 그의 향기로운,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니 또 저녁 때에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서 끊지 못할지며, 네, 이것을 끊지 못하도록 네, 그와 같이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육 절 말씀, 왜 그와 같이 하라고 하는 이유를 육 절에 먼저 설명을 해놨어요. 육 절에 말합니다. 같이 봅니다. 그 제단을 증거궤 위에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앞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다. 너와 내, 너와 내가 만날 곳이다. 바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것은 바로 어떤 말씀의 내용과 뭐 이런 것들을 막 우리가 하려고 우리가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는, 만나는 시간인 것을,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잘 섬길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설교 시간에 그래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 잘 섬길 수 있고, 저렇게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을 내려주시고, 그러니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 가슴에 새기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그 증거궤, 그 증거궤는 하나님의 그 말씀의 법궤가 있는 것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만나라고 하는 거, 이 쌍난 지팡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 두 돌판, 이 세 가지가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으니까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일용할 양식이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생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니까 내가 생명이 살고 죽고 하는 것도 바로 그와 같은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통하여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는 증거궤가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 모든 일용할 양식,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 이것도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런 모든 것이 있는데, 이것들은 종합적으로 우리에게 이것을 이제 한 단어로 이거 묶어서 말을 한다고 하면은 요한복음 육 장에 나타내는 생명입니다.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증거가 되도록 축복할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일용할 양식 만나가 있는 것처럼, 만나가 있는 것처럼 이, 이 만나가 없어, 일용할 양식은 없으면 안 되는 것처럼, 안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되어지고, 그리고 예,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역사가 있는 것처럼, 예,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 두 돌판, 하나님의 말씀이 존재해 꼭 그렇게 일용할 양식이 꼭 필요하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오늘 우리에게 꼭 존재하는 그 역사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 성령의 역사심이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바로 그런 역사들을 통하여 성령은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은혜가 있도록 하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만족함을 주고 우리의 마음에 위안을 주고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도록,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위안을 얻고 다시 일어나고 하는 우리의 삶의 양식에 필요한 양식들을 우리에게 다시 채우게 하고 하는 것들을 통하여 이 만나는 것을 통하여 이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도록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날마다 임재해 주셔서 나에게 하나님의 그 권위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들려주는 이런, 이런 역사들이 우리의 이런 과정들이 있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만족함이 있는 우리의 삶의 풍요로움을 알려주고 들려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놀라운 일들이 있으니까 이 제단 위에 그리고 증거궤 위에 임하시는 성령의 역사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나주시는 이 은혜가 우리의 심령 안에, 우리의 심령 안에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을 두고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은혜라고 말하는데 은혜의 역사하심이 오늘 또 우리에게 이슬비처럼 내리는 그런 역사들을 통하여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 불을, 제단의 불을 이제 아침에도 그리고 저녁에도 꺼지지 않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일, 하루 내내 그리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하나님의 그 권위가 나타나려고 하면 우리에게 임재하심이 있어야 하십니다. 임재하심이 있으면 우리, 우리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한다는 거예요. 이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불로 태우는 것을 말합니다. 불로 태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속에 내 심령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불로 태워지고 성령이 불로만 역사하시는, 성령 역사하심만 우리에게 충분히 드러나는 놀라운 은혜들이 일어나도록 그렇게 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 마음의 심리, 심, 심령의 마음의 상태가 이렇든 저렇든 간에 주님 앞에 다 맡겨버리면, 기도로 맡겨버리면 주님과 함께 만나는 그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새롭게, 새롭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도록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날마다 이와 같이 드려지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팔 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대대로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어지지 못할지니라고 말했으니까 매일같이 매 순간마다 드려지는 그런 삶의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내용을 이제 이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부터 사십사 절까지 이제 그와 같은 내용을 먼저 말을 해놓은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제단에 드릴 것이냐, 어떤 방식으로 드릴 것이냐라고 하면서 이제 저녁에 드리고 낮에 드리고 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역사가 있다는 것에서 삼십팔 절, 삼십구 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에 드릴지니.
예, 그래서 저녁에 드리는, 저녁과 아침과 저녁에 드리는 그것을 언제 매일 드리라, 매일 드리라, 매일 드리라. 어떻게 제단 위에 와서, 제단에 드려와서. 예, 이 말을 갖다가 삼십 장에서 연결시켜서 그와 같이 이제 아침과 저녁에 제단 위에 드려지는 그 불이 꺼지지 않는, 왜 불로 태워야 되니까, 불로 태워야 되니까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아침과 저녁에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침과 저녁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하는 것, 이것은 바로 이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 거예요. 불의 역사가 우리의 가정마다 임하고 움직이도록 이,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과 만남을 통하여 축복의 역사가 있는 것처럼 이 축복의 불이 우리 날마다 옮겨지고 우리에게 다가서도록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래 축복의 역사하심이 꺼지지 않는 놀라운 은혜, 이 은혜 가운데 나타나고 증거되도록. 그래서 이 세상의 어떤 제도나 법칙을, 법칙보다도 더 뛰어난 능력이 초월해버리는 그 역사하심이 일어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심리적으로 아무리 심리적인 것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교육을 하고 뭐 어떤 좋은 말들을 해주고 최면술을 걸고 해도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 해결되지 않고 그냥 그 순간적인 위로만 될 뿐이고 그 순간에 안위를 얻을 뿐인데, 오늘 우리에게 영원한 안위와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 뭐 날마다 드려지는 그런 제단 가운데서 불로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완전하고 구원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 속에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의 어떤 수많은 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말을 해도 이에 위로가 되지 않지만 본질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도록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저께 그 세상에 이런 일이라고 하는 그걸 보면서 좀 뭔가 이 세상은 뭔가 좀 비어있고 뭔가 좀 뭔가 이상한 행태로 돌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깨달으면서, 그렇지, 아무리 사람이 그런 상황들이 아무리 좋아도 본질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면, 본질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면 세상에 이런 일이라고 하는 그런, 그런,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 것들을 제가 깨달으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혜와 역사 속에서 제단불에 날마다 드려지는 것이 얼마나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고 얼마나 아름답고 능력 있는 성화되어져 있는 그런 삶의 모습, 영화롭고 아름다운 모습이 얼마나 그 풍요롭고 능력 있는 삶이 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것들이 오늘 임하는, 영화롭게 하는, 영화롭게 하는, 그리고 우리를 영화롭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주께서 오늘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어서 영화롭게 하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시고, 아버지 요한복음 십칠 장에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가 우리의 생활 속에서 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응답하여 주시어서 거룩한 생애가 우리가 기도하고 사는 이 아름다움의 역사가 얼마나 귀하고 값진가를 들려주고 보여주는 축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세상 모든 것들이 다 주님에게 있고 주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을 믿사오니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의 심령의 심리가 복잡하게 얽혀져 있는 그 모든 것들로부터 초월해 버리고 아버지 그 모든 것들로부터 구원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혜 가운데 아름다운 가운데 나아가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멘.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늘 새롭게 하소서.
아멘.
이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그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주님 안에서 새로워지고 아름다워지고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기를 원하는 그 믿음에 축복하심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